음, 이제 봐봐봐.
들어가진 않는데.
응?
스트리밍 대기 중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.
이제 들어와서 다시 나갔다 들어와 봐봐.
아, 이제 됐다. 들어가졌다.
음, 이제 약간 늦게 들어와지네. 들어와전?
음. 자,
음.
이제 닫고.
아니, 아까 일 분 한번 넘겨볼게. 일 분 넘어가면은 아까 안 되더라고. 화질은 어떻게 하면?
화질 이렇게.
되는 것 같은데.
내일 전반전 이, 이걸로 해보고 똑같으면 그냥 빼- 그걸로
음. 음. 종료해도 될 거 아니?
음, 종료해봐.
음.